오늘은요, 히브리서 5장 7절에서 10절 말씀을 가지고 고난으로 순종을, 순종으로 온전함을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순절이 깊어가고 있습니다. 사순절이 깊어간다는 이 말에 특별한 감정이 없으실 수도 있습니다. 사순절이 깊어간다는 것은 이제 사순절이 곧 끝나고 부활절이 다가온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사순절이 끝나가고 있는데 우리는 혹시 어떤 감정을 느끼시나요? 무언가 보람찬 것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조금 아쉬운 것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뿌듯한 마음이 있으신가요? 어떤 목표 같은 것이 있었다면 그것을 위해 열심히 달려왔다면 사순절이 깊어간다는 것에 남다른 감정을 갖게 될 겁니다. 하지만 특별히 이 사순절을 시작하면서 부활을 맞을 준비 또는 목표를 세우지 않았다면 아무리 사순절이라 하더라도 여타 다른 주일들과 별 다를 것이 없을 겁니다. 어쩌면 그래서 전통적으로 교회에선 금식이라는 초강수를 두며 신앙생활을 했는지도 모르는 거죠. 40일 동안 금식을 하면서 나름 챌린지, 도전을 하는 거죠. 그러고 나면 무언가 성취감을 느끼게 될 수 있습니다. 사순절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얼마 남지 않은 시간을 통해서 우리 지금까지는 혹시라도 별 감정 없이 아무런 준비 없이 시간이 흘러가는 대로 왔다면 이 시간부터라도 주님을 더욱더 깊이 묵상하는 습관이 이 사순절 기간을 통해서 자리 잡고 그리고 그것이 유지될 수 있기를 바람 뿐입니다. 그 주님을 묵상하면서 생각할 때 주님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대번에 아마도 십자가일 것입니다. 부활보다 십자가가 신앙인들에게 가장 많이 떠오릅니다.
이유라고 한다면 부활은 뭔가 거리가 먼 느낌이고 십자가라고 한다면 뭔가 내게 가까운 느낌이 들기 때문이죠. 적어도 십자가는 충분히 일어날 법한 일인 것 같고 역사적인 사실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성경에 보니 두 강도가 같이 매달렸다고 하니까 그렇다면 충분히 있을 법한 일이기 때문에 아마 사순절 주님을 떠올릴 때 뭐가 제일 먼저 떠오릅니까? 라고 하면 부활보다 십자가가 쉽게 떠오를 것이에요. 어쩌면 이 십자가가 인간들이 당하는 고통을 설명해 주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그것을 대신 지셨다라는 그 고통을 체험하셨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겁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도 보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고난을 당하셨다고 하니까 육체적인 아들처럼 느껴지죠. 통곡을 하며 눈물로 흘리셨다라고 하니까 더욱더 인간적인 느낌으로 친근해져요. 그러다 보니 당연히 십자가가 먼저 떠오릅니다. 하지만 이 부분을 단순히 예수께서 인간 체험을 하신 게 아니라는 사실을 우린 꼭 생각해야 합니다. 어디 가서 무슨 체험에서 열을 체험한다고 해서 내가 그 사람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저는 예를 들어 해병대를 나오지 않았지만 제가 해병대 열을 체험한다고 해서 제가 해병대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열을 체험한 것이죠. 예수께서 그와 같은 인간들의 고통을 이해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다. 동병상련, 나도 너희들의 고통을 알아. 왜? 나도 십자가를 져봤으니까. 이러기 위해서 주님의 십자가가 있었다고 한다면 굉장히 큰 오해라는 거죠. 십자가는 순종이었습니다. 순종함을 배워 온전하게 되었다라고 오늘 본문에 이렇게 나와 있죠. 그렇다면 그 전에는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는 온전한 분이 아니셨나? 그러니까 덜 온전한 분이셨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건 번역의 문제가 있어요. 온전하다라고 하는 그리스 말은 텔레이오라는 말인데 완성하셨다라는 말이 더 어울려요. 우리 독일어 배우는 학생들 있지만 독일어에서 완료형 있잖아요. 그 완료형이 바로 텔레이오에서 온 거예요. 퍼펙트라고도 하죠. 근데 우리는 퍼펙트 하면 뭔가 완벽한 느낌이 들죠. 하지만 퍼펙트는 완료되었다라는 뜻이에요. 마쳤다라는 뜻이에요.
순종하셨기 때문에 주님께서 온전해졌다. 그것은 곧 순종으로 인해서 완성하셨다라는 거죠. 순종으로 인해 하나님의 뜻을 완료하셨다라는 겁니다. 요즘 현대적인 표현으로 사용하면 그의 인생이 목적에 합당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온전하게 되다라는 말이 목적에 잘 부합된다라는 뜻도 되기 때문에 그래요. 목적에 잘 부합되기 때문에 완료할 수 있었던 거예요. 한글 성경에 등장하는 거의 대부분의 온전함이라는 것이 완료했다, 이룩했다, 완성했다 또는 목적에 잘 맞았다라는 의미입니다. 이 말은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안에 오신 목적에 맞게 순종하셨기 때문에, 그 뜻을 그대로 행하셨기 때문에 완성이 되었다라고 이해하는 게 맞습니다. 덜 된 존재에서 순종을 통해서 주님께서 완벽해졌다라는 것이 아니라 오신 목적에 맞게끔 십자가를 지시고 순종함으로 완성하셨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키워드는 순종이 되는 거예요. 순종 또는 복종이라는 말은 지금 우리에겐 매우 불편하고 낯선 말들이 될 겁니다. 요즘은 자기 확신이 들지 않으면 절대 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누가 아무리 좋은 게 있다고 말해도 나는 하지 않아요. 내 확신이 들기 전까지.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알고리즘으로 뭐 이런 것들이 떠요. 부자 될 수 있어요. <laughs> 뭐만 이렇게 뭐 하루에 10분만 투자하면 이 방법으로 매달 월 수입 300 올릴 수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이런 게 떠요. 그러면 그런 글도 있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절대 안 하실 거죠? <laughs> 라고 하면서 뭐 그렇게 떠요. 대부분은 내가 확신이 서지 않으면 누가 아무리 좋은 게 있다고 하더라도 잘 하지 않아요. 개인적으로 다 다를 수 있겠지만 나름 잘 이해하도록 이해를 시켰다고 생각을 했죠. 그리고 제가 말하는 그 의견을 잘 받아들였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결정적인 그 결정을 할 때에는 결국 자기 생각대로, 원래가 자기가 원하던 대로 하는 경우를 종종 봅니다. 이거는 나이를 막론하고 다들 그렇더라고요.
물론 자기 확신이 들어야 나는 움직인다는 식은 나이와 상관없이 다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순종한다라는 이 과정이 무지성으로 아무 생각 없이 무조건 막 하는 것을 말할 수는 없겠죠. 그거는 순종이 아니라 그냥 종인 거죠. 하라고 하면 아무 생각하지 않고 하는 건 종이에요. 노예예요. 물론 깊이 들어가면 성경에선 우리에게 종이 되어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런데 자발적인 종이에요. 강제로 인한 종이 아니라 자발적인 종이 되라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의 것보다 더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죠. 그래서 순종은 내 생각보다 하나님의 생각이 옳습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나도 생각이 있는 사람이지만, 나도 배운 사람이지만, 나도 경험이 있는 사람이지만 하나님 당신의 뜻이 옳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순종의 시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순종이라는 것은 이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인간으로선 매우 어려운 일이죠. 이성이 있고 배웠고 경험이 많은 사람일수록 순종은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 이성은 이 땅의 일들을 보면서 살기 때문에 그래요. 세상적 가치를 가지고서 판단을 하기 때문에 이성적으로는 하늘의 뜻을 순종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늘을 보게끔 만드셔요. 지난주에 있었던 불뱀 사건이 그와 유사한 것이죠. 하늘을 보게끔 만드셔요. 그것을 고난을 통해 순종을 배우게 하시는 겁니다. 우리에게. 이것이 우리 신앙의 생활이 되는데 매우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일부러 우리를 하늘을 보게끔 하시는 그 고난을 통해서 순종하는 삶이라는 것을 배우게 하시는 거죠. 고난이 있는 것은 우리를 유순하게 만드는 과정입니다. 가죽을 망치로 두두두두두 두드리면서 이렇게 부드럽게 만드는 거랑 비슷해요. 그 부활절 프로젝트를 하기 위해서 이제 찰흙으로 뭐 이것저것 뭘 만들었죠. 말렸고 해서 뭐 그게 900도 정도 되는 데서 구워야지 단단하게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거의 유리처럼 땡땡 소리가 난대요. 그 다음에 뭐 색을 입히고 1000도가 넘는 데서 또 굽는데요. 근데 그래서 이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싶어서 그릴 오픈에다가 이제 불을 떼고 <laughs> 거기다가 그릇을 넣었죠. 저희가 한 그 그릇을 넣었죠. 그러더니 조금 지나다가 펑펑 하면서 막 폭발하듯이 깨져버리더라고요. 그 안에 있었던 수분이 뜨거운 기가 나오면서 수분을 밖으로 나가고 싶으니까 그러면서 겉에 마른 부분이 안에 덜 말라서 빡 나오면서 터지더라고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전문가들이 해도 정말 잘 해서 이렇게 완성이 돼도 도자기 깨트린다는 이야기 들어보셨죠? 이게 제대로 못 만들어졌기 때문에 자기가 예술적 가치가 없는 것들을 깬다라고 하잖아요. 그 사람들이 얼마나 정성을 들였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빚어진 게 적당하지 못한 게 있을 수도 있고 그런 거예요. 고난도 우리를 만들어가는 그러한 과정이에요. 어떻게 만들어가냐면 유순하게 만들어가는 과정이죠. 순종을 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끔 만들어가는 과정이에요. 인간들은 고난이 아니면 순종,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려고 하질 않아요. 힘든 일이나 어려운 일이 생기지 않으면, 닥치지 않으면 내가 잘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대부분이에요. 근데 힘든 일이 생기고 어려운 일들이 생겨야 하나님을 찾거나 또는 이름 모를 신을 찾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인간은 종교적이라고 하는 거예요. 보통 사람들은 고난을 통해서 순종을 배우기가 쉽지 않습니다. 인간은 자신의 행복과 안정을 위해서 자기가 갖고 있는 종교심을 대부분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어려운 일만 생기면 당연히 원망을 하게 되는 거죠. 교회를 다니면서도 믿음 생활을 하면서도 성경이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다라고 믿으면서 읽으면서도 그러는 이유가 바로 종교적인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종교적인 성향이 강한 사람들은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그 종교를 추앙하거나 하지 위에 계신 분의 어떤 뜻을 위해서 추앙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신앙인은 하나님의 영광을 통해 자신의 행복을 완성해 갑니다. 그래서 고난을 지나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께서 어떤 세계를 원하시는지 알게 되고 나는 그것을 인정하면서 순종을 통해 목적에 합당한 자로 변해 가는 거죠. 이게 온전해지는 겁니다. 고난을 지나야 순종을 알게 된다는 말은 불편하기 짝이 없는 말입니다. 고난당하지 않고도 순종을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순종하면 고난은 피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온전해지는 겁니다.
이 둘은 짝이에요. 순종해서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한 게 아니라 순종 자체입니다. 순종하지 않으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고난이라는 선물을 주시고, 또한 순종을 해도 세상적인 가치와 판단으로 볼 때 우리는 고난의 길을 갈 수밖에 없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나만의 행복을 위한 것처럼 낮은 수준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삶이기 때문에 신앙의 삶이 됩니다. 그 결과는 구원입니다. 고난 받는 것이 구원이 아니라 순종을 통과한 여정이 구원입니다. 이것을 히브리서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다라고 말하죠. 우리에게 풀어서 이야기하면 순종이야말로 온전한 예배라는 겁니다. 매우 클래식한 표현이죠. 말씀드린 대로 사순절 5주는 Iudica me Deus라는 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를 판단하소서 라는 주제가 있는 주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판단하신다면 과연 우리가 어떻게 될까요? 주님께서 우리를 무엇으로 판단하실까요? 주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있겠죠. 그러니까 믿기 때문에 순종할 수 있는 겁니다. 순종이 없는 믿음은 값싼 믿음이에요. 순종하지 않으면서도 나는 믿음이 있다라고 말할 수 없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말한다고 해도, 그렇게 산다고 해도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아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우리의 믿음도 순종하는 믿음이 될 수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우린 자기 확신이 들어야지만 순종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당신이 옳습니다 라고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손해보는 것 같은 세상적 가치 판단에서 있는 결정이라 하더라도 당신이 옳습니다 라고 말해야 합니다. 우리 스스로에게도 말해야 합니다. 내 생각보다 하나님의 뜻과 명령이 더 옳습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말씀하신 자기 부인의 한 파트일 겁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어떻게 부인할 것인가? 주님이 옳습니다. 아니야, 내가 옳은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할 때 내가 옳다는 생각을 부인하는 것이 자기 십자가와 자기 부인의 한 부분이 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으로 판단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판단하신다면 우리의 믿음을 보고 판단하실 텐데, 그렇다면 우리의 믿음을 속에서 판단하실 때 우리가 가루가 되지 않으라는 법이 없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명령하신 것들의 순종으로 표현됩니다. 고난을 모두가 싫어하지만 그래도 고난의 목적이 있다면 고난을 통해서 순종을 배우고 순종을 통해 온전해지는 결과가 우리에게 있어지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사순절이 어느새 중반을 넘어 마무리되어 가고 있는 이 시점에 우리 안에 어떤 믿음이 있는지 꼭 점검하시면서 그 믿음이 하나님께서 판단하소서라고 할 때 하나님이 판단하실 수 있는 믿음일지를 우리 스스로 점검하여 보시고 그 십자가를 묵상할 수 있는 한 주간이 되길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주님 앞에 섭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모습과 생활과 생각과 모든 것을 보시면서 판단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보고 판단하실 수 있는 주님을 더욱더 신뢰하는 믿음이 우리 안에 있길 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에게 닥치는 고난을 통해서 순종을 배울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그 순종함을 통하여서 우리도 주님과 같이 온전하여 질 수 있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목적이, 하나님의 뜻하심이 우리의 삶 안에서 성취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 혹시라도 잘못 전해진 말씀이 있다면 주님의 오늘 우리가 들어야 할 말씀, 우리가 꼭 깨달아야 할 말씀만 생각나게 하시고 또한 우리 삶에 뿌리 내리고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세요. 한 주간의 삶도 주님께 맡깁니다. 여러 가지 복잡한 일들이 있고 또한 해야 할 일들이 있고 아직 정리되지 못한 일들이 우리 앞에 있다 하더라도 주님께 맡기고 우리의 열심을 다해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몸이 아프고 마음이 힘들고 미래에 대한 여러 가지 염려와 걱정들이 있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있다면 주님, 그들에게 친히 찾아가 주시고 말씀하여 주셔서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걱정하지 말라 말씀하여 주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 음성을 사람을 통하여서 듣게 하시고 우리 믿음의 공동체를 통하여서 듣게 하시고 또한 듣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확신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힘주시기 간절히 소원하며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